네.
임의의 실수 x, a와 b에 대해서 함수 에프엑스가 fa 플러스 b가 fa 더하기 fb 플러스 사를 만족시킬 때라고 얘기를 했거든.
네.
자, 어떤 식인지는 모르겠지만 요를 만족해줘야 한다. 그러면 이 식에 대해서 하나씩 만들어 보는 거야. 어떤 거냐면, 자, 식을 여기다 써보면 fa 플러스 b는 fa 플러스 fb 플러스 사다 이렇게 썼어.
네.
당연히 a, b에 대한 순서쌍을 차례대로 써보겠다라고 정리를 좀 하려고 해야 돼.
네.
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연습문제 풀면서 느끼는 거지만 황희 체크에서는 그냥 막 집어넣어서 됐다지만 지금 스텝 투, 스텝 원도 좀 그렇지만 특히 스텝 투 가게 되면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풀어내는 이게 필요하지, 저렇게 스텝 원에서 하던 방법을 그대로 쓰면은 실수가 잘 나와.
음, 음,
알겠죠?
네.
그래서 스텝 투부터는 이렇게 어려운 문제 풀기 위해서 정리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스텝 원 확인 체크 풀 때부터 조금 정리를 하면서 하려고 해야 한다는 거야.
네.
그게 하루아침에 안 되거든? 그러니까 쉬운 것부터 할 때부터 노트 사서 하든 아니면 이면지 쓰든 하든 좀 해라고 제발. 안 그러면 어려운 문제에서부터 어려워.
네. 네.
일단 A와 B에다가 영영을 넣었다 해봅시다. 에프 영이라고 될 거고요. 에프 영 더하기 에프 영은 플러스 사다 이렇게 될 거고, 없어지니까 에프 영이라는 것은 어, 마이너스 사다.
네. 네.
이게 넘어가면 되니까 이게 너무 이항을 시키면 되겠네.
네. 네.
이렇게. 자, 그러면 그 다음에 생각할 게 뭐냐면, 자, A 자리에다가 사, B 자리에다 마사를 넣었다 해봐. 그러면 또 에프 영이 나와. 그것은 에프 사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가 되거든.
네.
에프 영은 마사였을 거고 에프 사 더하기 에프 마사 플러스 사가 돼. 그럼 얘가 얼마가 돼야 돼? 마팔 돼야겠지.
네.
문제 보니까 지금 나 얘 물어봤구나.
아,
그래서 정답이 얼마 될 거다? 마이너스 팔이다.
마이너스 팔.
이렇게.